내 목숨을 끊어줄 거야. 천국까지 가봐.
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?
네, 어머니. 용서해드릴게요.
넌 그 꿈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. 세상의 끝으로 가야 한다. 그 빛 속으로 너는 간다.
그 연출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관심을 갖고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너무 이야기가 아름다워서 정말 눈물이 나왔어요. 감동적이었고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다 보는 그런 계기, 너무 아름다운 얘기였어요. 해변의 카프카 꼭 보러 오세요. 정말 좋아요.
이거 보는 동안에 제 스스로가 계속 미궁에 <laughs> 빠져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뒤로 갈수록 그 어떤 미궁이 해결되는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, 그리고 그 신인 배우라서 굉장히 걱정된다 그랬는데 아니에요. 그 굉장히 연기를 잘하셨고 생각보다 굉장히 호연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카프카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! 카프카!
원작 작품도 옛날에 읽었었어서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그랬는데 잘 표현해내신 것 같더라고요. 뭐 음악이라던가 영상이라던가 이렇게 배경 같은 것도 무대 세트도 굉장히 좋았고 배우분들도 굉장히 그 작품의 심리 세계 그런 것도 잘 표현하신 것 같고 그래서 좀 어렵긴 했지만 간접적으로나마 그 작품에 대해서 더 깊은 이해를 할 수 있었던 공연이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감명 깊게 봤습니다.
해변의 카프카.
해변의 카프카 화이팅!